네, 그렇습니다. 예, 오늘은 주님께서 부활하신 부활 대축일입니다. 네, 빌라도에게 심한 매질을 당하고 또 온갖 수모와 고초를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모든 피와 물을 쏟아내고 죽음을 맞이하셨지만 주님은 그 차디찬 동굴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생명을 다시 받고 일어서셨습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러 가야 됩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물어보실까요? 부활하신 주님은 어디로 만나러 갈까요? 네. 네, 어디로 가야지 만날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어, 사실 다른 복음서를 보시면은 안식일 다음 날 일찍 주님의 무덤으로 찾아갔던 몇몇 여인들만 주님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뒤늦게 이 여인들의 이야기를 들었던 제자들은 반신반의하면서 어, 죽었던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 반신반의하면서 그 빈 무덤에 달려갔지만 제자들 중에는 아무도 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도대체 부활하신 주님은 어디로 사라져 버리신 걸까요? 부활하시긴 하신 걸까요? 어, 제자들은 온갖 의문투성이의 마음만 들었습니다. 부활하셨다면 이 부활하신 주님을 도대체 어디서 만나야 할까요? 당시 많은 제자들은요, 두려움과 슬픔과 황망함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삼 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스승이 갑작스럽게 하루 만에 십자가형으로 처형을 당하고 죽은 것만으로도 너무나 암울하고 슬픈데 이제는 그 시신마저 없어졌어요. 이제는 스승을 추억하고 애도하며 슬피 울 무덤마저 없어져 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제자들은 더 이상 함께 있을 이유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한두 명씩 예루살렘을 떠나서 자기 집으로, 고향으로 이렇게 터덕터덕 내려가면서 낙담하고 공허한 마음으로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두 명의 제자 역시 예루살렘에서 삼십 리나 떨어진 자기 집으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아마도 이 둘은 글로바와 또 골고다 언덕에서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이 모든 과정을 지켜봤던 글로바의 아내였던 마리아였을 거라고 우리가 추정을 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내려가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때로는 이게 도대체 말이 되냐, 또 왜 시신은 왜 사라졌냐, 서로 막 격분하면서 토론을 하면서 내려가고 있었는데 어느새부턴가 어, 낯선 사람이 옆에 어, 같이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옆에 동행하고 계셨던 것이죠. 조용히 글로바 부부가 나누는 이야기를 듣던 예수님은 짐짓 아무것도 모른 채 무슨 일이 있었냐며 물으셨습니다. 글로바 부부는 어떻게 이런 엄청난 일을 모를 수 있냐면서 이 이야기를 쭉 풀어놓습니다. 그동안 예수님과 더불어서 도래할 세상에 대해서 희망에 부풀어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따랐는데 그분이 끔찍한 십자가형에서 허망하게 죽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소망이 다 물거품이 돼버렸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또 이상한 일이 생겼다고 얘기합니다. 무덤에 갔던 어, 여인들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고 그리고 그분의 시신마저 없어졌다라고 이런 해괴한 상황까지 벌어졌노라고 이렇게 털어놓은 것이죠. 그러자 그 얘기를 듣던 예수님은 구약의 여러 선지자들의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대면서 풀어주시면서 그리스도가 마땅히 고난을 받고 영광에 들어가야 되지 않겠느냐며 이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던 이 둘은 어느새 그 뒤숭숭했던 마음이 점점 뜨거워지면서 아, 우리가 뭔가를 놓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어렴풋이 들기 시작했어요. 근데 마침 집에 다 와갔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엠마오를 지나서 가려고 하는 듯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둘은 그 주님을 만류하면서 밤이 늦었으니까 우리 집에 하룻밤 묵고 가라고 이렇게 간구하면서 주님을 초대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주님을 자기 집에 모시고서 식탁을 차리시고 저녁을 함께 먹으려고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주님은 이 차려진 잘 차려진 식탁에서 빵을 들어서 축복하시고 그 빵을 떼어서 이 제자들에게 주셨죠. 그러자 놀랍게도 그들의 눈이 영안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분이 바로 우리가 죽었다라고 생각했던 그 예수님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그런데 그 깨닫자마자 주님께서는 홀연히 사라지셨습니다. 주님은 사라졌지만 여전히 글로바 부부는 예수님이 말씀을 우리에게 풀어주셨을 때 아, 그때 우리의 마음이 정말 뜨거웠었는데 라는 것을 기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밤이 늦었지만 다시 행장을 꾸리고 오던 길을 돌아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이 이야기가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십자가를 처형을 보고 부활을 아직 경험해 보지도 못했던 이 믿음 없는 제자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미 예수님의 부활을 알고 있고 믿고 있는 우리들의 이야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또 내 이야기가 아닌가라고 고백을 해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이미 부활하셨고 이천 년이 지난 오늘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인생을 다스리시고 인도해 주시고 계시지만 우리는 문득문득 왜 주님은 나의 삶에 계시지 않은 것 같지?
왜 주님은 아무런 일을 하지 않으시지? 도대체 주님은 어디로 사라져서 보이지 않는 거지? 라고 침통해하며 글로바 부부처럼 이해하지 못할 상황에 빠져 있을 때가 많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영이, 그 영의 눈이 열리지 않으면 이 현실의 세계와 내가 처한 현실의 상황으로 인해서 부활하신 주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여전히 사라져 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글로바 부부가 눈을 뜨던 뜨지 않았던 그들의 옆에는 그들이 알지 못한 사이에 언제부턴가 주님이 그 길에 동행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이렇게 길을 찾아오시는, 길을 걸어가는 자들을 찾아오시는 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가 영안이 띄어야 되는데 이 영안이 어디서 띄일까요? 저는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부활하신 주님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세상의 현실 앞에서 낙심하고 침통해하는 사람들 곁에 반드시 찾아오신다는 것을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다른 복음서를 보시면은 부활하신 주님께서 글로바 부부에게도 찾아왔지만 제일 먼저 누구에게 찾아왔냐면 무덤 앞에서 울고 있던 여러 여인들 앞에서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신 상황에서 가장 슬픔과 큰 슬픔과 상심을 느꼈던 사람이 누구였을까? 저는 아마도 예수님의 어머니였던 마리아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식 잃은 어미의 마음처럼 갈갈이 찢겨지는 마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마리아의 아픔 앞에서 또 스승의 죽음 앞에서 함께 울고 함께 아파하며 함께 위로해줬던 그 여인들의 마음에, 여인들 앞에 가장 먼저 주님께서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주님들은 그 여인들의 마음이 얼마나 그 낙심한지가 컸는지를 알기 때문에 주님들은, 주님은 가장 먼저 이 여인의 마음들, 여인들 앞에 나타나셨다는 것입니다. 어, 세월호 희생자 가운데 단원고 이 학년 오 반인 이창현 군의 어머니가 계십니다. 이분도 이제 집사님이신데, 이 최선아 집사님이란 분이신데, 이분이 어느 추모 음악회에서 어, 기도문을 올리셨습니다. 그 기도문에 뭐라고 얘기하시, 얘기냐 하냐, 하냐 하시면 어, 그 기도에서 본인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라고 고백을 하더라고요. 자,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창조주이시며 전능자라고 불리우는 당신께 기도드리는 건 쉽지 않습니다. 삼 년 전 우리 아이들의 살려달라는 마지막 기도를 외면했었으니까요. 당신께 등 돌리고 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어디를 가든 당신이 계시더군요. 더 이상 울 힘조차 없어 그저 멍하니 앉아 바다만 바라보던 팽목항에도, 차가운 시멘트 바닥에서 하늘을 보며 잠을 청해야 했던 국회 앞에서도, 내리쬐는 땡볕을 피해 그늘을 찾기 하나 어, 찾기 어려웠던 광화문에서도, 하수구 냄새에 시달려야 했던 청운동 사무소에서도, 침몰 지점이 바로 눈앞에 보이는 동고차도에도, 그리고 병든 몸을 이끌고 세월호가 누워있는 목포 신항에도 당신은 계셨습니다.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몰랐던 분들이 눈물을 가득 고인 눈으로 다가와서 안아주시며 같이 울어주시는 그 따뜻함에서 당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 아이들이 살려달라고 당신께 기도할 때 그 기도 좀 들어주시지, 왜 우리 아이들이 없어진 지금 모르는 사람들 통해 당신을 드러내시나요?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시는 곳은 바로 서로를 위해 안아주고 격려해주고 아파해주고 위로해주고 울어주는 사람들에게 주님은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이렇게 가르치시고 나서 나 몰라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낙심하고 애통하는 자에게 주님은 찾아가시는 분이시고 그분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낙심이 있다면, 힘듦이 있다면 그 아픔을 우리 서로 나눠야 됩니다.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함께 울어주어야 됩니다. 그 자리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요즘 삶 공부 때문에 어머니 기도회가 잠깐 쉬고 있는데, 저는 이, 이 어머니 기도회가 참 그 기도 소리가 저를 뜨겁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어머니 기도회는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말씀을 읽으면서 어, 자녀들 놓고 기도를 하는 것이죠. 그 말씀이 기도 속에 녹아져 있어서 더욱더 그 기도가 뜨거워지고 그 기도로 인해서 주님의 일하심을 더욱더 소망하게 되는 것을 내가 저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놓치지 말아야 될 두 번째는 바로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곳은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말씀. 구약의 모든 성경의 말씀이 다 주님을 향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옛 선지자의 글을 하나하나 들려주시면서 이 예언들이 바로 나 자신에 대한 말씀임을 제자들에게 풀어줬습니다. 그러자 이 글로바 부부의 눈이 마음이 뜨거워졌고 그리고 그 주님을 볼 수 있게 된 것이죠. 우리가 말씀 안에서 주님을 찾으려고 할 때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믿음으로 말씀을 대하는 자들에게 자신을 드러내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은 믿음으로 이 말씀을 읽는 자뿐만 아니라 있는 그대로 자신의 마음이 낙담하면 낙담한 대로, 낙심하면 낙심한 대로. 여러분, 우리가 낙심했다는 건 무엇입니까? 뭔가를 하나님께 기대했는데 그 기대가 무너졌을 때 낙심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 기대의 마음 그대로, 또 기대가 무너지면 그 무너진 마음 그대로, 이해가 가지 않으면 이해가 가지 않는 마음 그대로 솔직하게 말씀을 붙잡는 자들에게 주님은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글로바 부부는 그냥 지나가려던 주님을 그냥 가시면 안 된다고 만류하면서 주님을 꽉 붙잡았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말씀이 너무나 낯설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또 말씀이 와닿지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또 말씀이 부담으로 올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말씀을 여러분 놓으면 안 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붙잡고 말씀에게 말씀을 해달라고 간구하고 요구하십시오. 반드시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그런 자에게 자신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곳이 어디겠습니까? 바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사람들을 통해서인 것이죠. 바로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글로바 부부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홀연히 사라지자 늦은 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삼십 리나 떨어진 먼 곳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행장을 꾸리고 집을 나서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내가 만난 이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서, 말하고 싶어서, 전하고 싶어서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간 것이죠. 정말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를 만나주셔서 주님은 살아계셔 라고 다른 지체들과 제자들과 나누고 싶어서 그 밤에 그 먼 길을 다시 돌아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던 것입니다. 글로바 부부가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그들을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낮까지만 해도 침통해하며 슬퍼하며 다시 각자 인생의 길로 흩어졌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변해 있었습니다. 그들도 각자 자기의 길에서 만난 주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모여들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모두 제갈 길로 흩어져서 각자의 길을 가고 있었지만 그들은 그 흩어진 길 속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이야기들, 그 간증들을 나누고자 아무도 모이자고 얘기하지 않았지만 마치 약속이나 한 것처럼 다시 예루살렘에 모여들었던 것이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함께 모여서 그 이야기를 나눠야 됩니다. 우리가 목장에서 나눔을 하고 간증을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모였을 때 나누는 이야기가 아니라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모였을 때 나누는 이야기, 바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이야기, 그 이야기를 나누면서 우리는 또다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모여있는 제자들 앞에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함께 식사를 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부활한 자신의 몸을 제자들에게 다 보여주셨습니다. 못 박힌 손의 못자국까지, 또 창에 찔린 허리에 가슴에 창자국까지 다 보여주셨습니다. 초대교회 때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요, 교회가 함께 모여서 예배와 함께 애찬을 했는데 그 이유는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모일 때마다 함께 제자들과 식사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교제를 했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항상 제자들과 함께 식사 교제를 하셨기 때문에 제자들은 모여서 함께 식사 교제를 할 때면은 이 부활하신 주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이천 년 교회의 역사는요, 주일마다 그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며 모여서 예배드리고 말씀을 읽고 서로 낙심되었던 마음, 기뻤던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그 자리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오늘 예배 끝나고 함께 야외를 갑니다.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듯이 온 만물도 소생하고 있습니다. 그 봄을 또 바라보면서 주님의 부활을 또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주님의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기쁜 부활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이제 우리 성찬할 터인데 이 성찬 앞에서 우리가 빵을 뗄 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또 우리의 인생길에서 늘 부활하신 주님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함께 다 일어나셔서.